안녕하세요. 대표 공인중개사 이 대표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요, 응암역 도보 1분 거리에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지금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고 9월 말에 준공 예정이니까 10월부터는 입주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는 오늘의 집이고요. 굉장히 따끈따끈한 매물이어서 제가 빠르게 촬영을 왔습니다. 자, 오늘의 집은 3룸 아파트고요. 25평형입니다. 가격은 6억대부터 7억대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4층부터 14층까지는 아파트고 3층만 단독으로 오피스텔 세대가 존재합니다. 오피스텔 세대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세금 혜택을 지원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피스텔 관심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오늘의 집 추천드리고요. 3룸 아파트에 도보 1분 거리의 역세권이다 보니까 굉장히 분양가가 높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와서 상담을 해보니까 오늘의 집 6에서 7억대까지 다양하게 분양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게 분양을 하는 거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오늘의 집 한번 보러 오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저희 구독자 이벤트로 옵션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저렴하게 분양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중간에라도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저는 전실 입구부터 빠르게 설명 도와드릴게요. 바로 가시죠. 네, 오늘의 집 입구 전실입니다. 좌측에는 키 큰 신발장 3칸, 거울장 포함해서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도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문은 원도어 형식 스윙도어로 설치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팬트리 룸 공간이 있는데요. C타입은 팬트리 룸이 전실 쪽에 있어서 원하시는 타입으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팬트리 룸 공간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유모차나 가벼운 짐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캠핑용품이나 계절용품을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신발이 많으시다면 이쪽까지 신발장으로 이용하셔도 충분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수납 걱정 안 하시고 오늘의 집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중문 열고 들어가시면 오늘의 집 2번 방과 3번 방, 그리고 공용 욕실이 보이고요. 좌측에는 오늘의 집 주방과 다용도실이 보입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에는 오늘의 집 1번 방과 거실이 보이고요. 아트월 간 거리는 3.3m입니다. 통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촬영하는 거는 홍보관에 있는 DP용 호실이기 때문에 참고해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개방감이 돋보이고요. 간접등이 전체적으로 화사하게 오늘의 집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아트월 간 거리가 꽤 되고 아트월 폭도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소파 하나 놓으시고 반대쪽에 TV 하나 놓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75인치 정도 TV 놓으시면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반대편에는 오늘의 집 주방인데요. 주방과 거실이 굉장히 멀기 때문에 알파 공간이 좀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고요. 맞통풍 구조로 되어 있고 옆쪽에는 이렇게 홈바로 이용하실 수 있게 장식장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에는 legroom까지 놔져 있기 때문에 따로 식탁 구매하실 필요 없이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3인에서 4인 정도 식사 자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덕션 3구 설치되어 있고요. 벽면은 모두 타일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음식물 튀기셔도 쉽게 유지 관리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콘센트도 양쪽에 놔져 있기 때문에 전자기기 놓으실 때도 편할 것 같습니다. 모두 히든 도어 형식으로 상부장, 하부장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깔끔한 느낌의 오늘의 집 주방이고요. 사각 싱크볼도 넓게 놔져 있고 오븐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이제 다용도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다용도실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공간감이 충분해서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고 앞쪽에는 시스템장 하나 놓으시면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식료품이나 세탁용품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옆쪽에는 환기창이 크게 놔져 있네요. 자, 이제 오늘의 집 첫 번째 방 보여드리러 이동할 건데요. 첫 번째 방만 두 번째 방이랑 세 번째 방이랑 좀 떨어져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자녀 키우신 분들에게도 좋을 것 같고요. 신혼부부 분들에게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방 사이즈는 3.2에 3.7 사이즈고요. 작지 않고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렇게 침대 놓고 옆쪽에 화장대를 놓아도 공간 충분하다는 게 화면상으로도 보이실 것 같아요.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이 굉장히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집은 각 방에 온도 조절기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파트답게 잘 설계되어 있어요. 자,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부부 욕실도 사이즈가 잘 나왔습니다. 안쪽에 샤워 파티션이랑 단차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 습식 나눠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그리고 거울형 수납장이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어서 수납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젠다이 선반과 함께 매립형 세면대 양변기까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비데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용하실 때 굉장히 편하실 것 같아요. 자, 부부 욕실에 이렇게 단차 시공이 높게 되어 있어서 물튀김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 사이즈는 2.7에 3.5 사이즈입니다. 두 번째 방에도 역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넓게 설치되어 있고 온도 조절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침대 놓고 옆쪽에 공간 많이 남기 때문에 시스템장 하나 놓으시면 자녀방으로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집은 대로변에 있는 집이기 때문에 채광이나 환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view까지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은 1층에 있는 홍보관에서 촬영하는 거기 때문에 view가 안 보인다는 점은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오늘의 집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에는 욕조가 들어가 있네요. 욕조와 함께 코너 선반 준비되어 있고요. 거울형 수납장이 마찬가지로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 들어가 있고요. 매립형 세면대, 양변기까지 들어가 있고 비데도 마찬가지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단차도 높게 형성되어 있고 공간감 충분해 가지고 욕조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공용 욕실도 부부 욕실만큼이나 굉장히 넓게 설계되어 있네요. 자, 이어서 오늘의 집 3번 방입니다. 자, 3번 방은 옷방으로 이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2.4에 2.7이고요. 서재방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요즘에는 게임방 이런 거 좋아하실 것 같은데 게임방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요. 베란다 공간이 굉장히 넓게 설계되어 있어요. 안쪽에는 수전 설치되어 있고 콘센트랑 배수시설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는 게 조금 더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환기창도 넓게 설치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건조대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저랑 같이 응암역에 있는 3룸 아파트 현장 보셨는데요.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 응암역 도보 1분 거리에 있고 이마트도 도보 4분, 그리고 초중고를 모두 도보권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오늘의 집입니다. 집 바로 앞에는 벚꽃으로 굉장히 유명한 불광천이 있기 때문에 벚꽃 나들이까지 가능한 오늘의 집이고요. 이 불광천을 따라서 한강까지 산책로가 잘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주말 여가 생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 구독자 이벤트 계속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풀옵션 받아가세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